오늘 오월 칠일 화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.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서 백십이 절입니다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는 고백은 말씀은 인생의 방향이고 걸어가야 할 길이라는 것입니다. 뭔가 열심히 부지런히 하는데 어디로 가는지를 모른다면 두려움과 불안으로 피곤이 몰려와 허무와 절망을 하게 됩니다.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길을 잃고 각각 자기 길로 가서 죄와 사망의 길로 갔습니다. 그러나 나는 빛 되신 주님 안에 있게 되어 빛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빛 가운데 걸어가도록 등불과 빛인 주의 말씀을 주셨습니다. 여기 내 발에 등이요라고 할 때 발은 히브리어로 레겔인데 단수형으로 여러 걸음이 아니라 한 걸음을 뜻하고, 등은 히브리어로 니르인데 단수형으로 먼 곳까지 비추는 큰 등이 아니라 한 걸음씩 비추는 손전등과 같은 작은 전등입니다. 한 구절의 말씀으로 한 걸음씩 인도를 받아 어두운 길로 가지 않고 나 때문에 상처받는 자가 없게 되어서 오늘 잠자리에 들 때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는 고백을 하기를 원합니다.